안녕하세요. 한 살 된 골댕이 초승이와 살고 있는 초승이 엄마예요. 오늘은 초승이의 동네 친구인 2살 골댕이 벨라와 함께 공원에 놀러 왔어요. 대형견을 키우는 입장에서 산책 중에 같은 대형견 친구를 만나는 일은 흔치 않은 일인데요. 초승이와 벨라 역시 약 5개월 전 우연히 만나게 되어 지금까지 소중한 견연을 맺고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거의 매일 만나지만 오늘도 역시나 초면인 것처럼 개신나 보이네요. 저 같은 경우 산책을 할 때 혹시나 일어날 사고를 대비해서 이른 아침 혹은 저녁 늦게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초승이는 대형견이라서 산책 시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는 것 같고요. 오늘은 강아지와 산책 중 혹시라도 사고가 발생했을 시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강아지와 산책을 하다 행인이 줄에 걸려 넘어졌을 때, 행인을 물었을 때, 남의 물건을 파손했을 때 보험 처리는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하나손해보험 이영석입니다. 강아지한테 피해를 입을 경우, 물렸을 때 물건이 파손된 경우 등 보상 처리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아지가 사람을 물거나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면 책임은 견주에게 있습니다. 관련 법령으로는 민법 제759조 동물의 점유자의 책임이라는 법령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은 관련 자막이라던가 이제 법령 사이트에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다쳤을 때 그런 치료비라던가 위자료 등 합의금을 견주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데, 만약 견주가 배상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보험으로 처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배상책임보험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도 아마 들어보셨겠지만 일상생활 배상책임이라는 보험 항목인데, 타인에게 인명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주어 법률상 배상책임이 생겼을 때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으로 누수 피해라던가 아파트 내 이중주차된 차를 파손시킨 사고, 우리 집 강아지한테 물린 피해자 치료비 등 보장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보험사 쪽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이 있는지 물어보고 관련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가입하신 보험사 쪽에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만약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했을 때 견주가 강아지에 대한 상당한 주의로 관리하고 있던 상태, 그리고 상황은 좀 달라집니다. 만약 강아지가 줄에 묶여 있고 가만히 있는 상황에서 강아지를 놀라게 하거나 시비를 걸다가 상해를 입은 경우에는 무조건적인 견주의 책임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과실의 비율이 나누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아지 천만 시대가 되었습니다. 강아지를 사랑하는 견주님들, 산책하신 행인분들, 서로서로 산책할 때 조금만 상대방을 배려해 주신다면 여러분뿐만 아니라 견주와 강아지도 모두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앞의 상황은 사고 상황을 설명하기 위한 연출된 상황이며 초승이와 벨라는 지나가는 행인과 강아지에게 반갑게 인사할 줄 아는 매너 있는 골댕이랍니다. 어느새 동네 개모임이 되었네요.
100% 들어간다, 진짜.
흔히 리트리버를 물트리버라고도 하죠.
들어가고 싶지. 안 돼, 조승아.
초승이 역시 물에 들어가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이번 여름에는 강아지 전용 수영장에 자주 갔었는데요. 리트리버에겐 물갈퀴가 있어서 일반적으로 물에 한 번만 들어가도 바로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오늘도 역시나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초승이.
이리 나와, 너만 보고 있잖아.
초승아, 오늘은 안 돼! 밖에 나와서 맘껏 뛰어놀면 저도 기분이 좋아지고 강아지 건강에도 좋은 것 같아요.
벨라가 더 잘 좋아해, 저기를. 초승이보다. 초승이도 좀 더 주긴 해라.
강아지와 산책을 나왔을 때 지나가는 분들이 놀랄 수 있으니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 예고입니다. 초승이와 벨라가 먹고 있는 간식은 무엇일까요? 이상 초승이 엄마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게.